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생강청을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. 이거는 재작년에 담아 가지고 생강청이 이렇게 딱 떨어졌을 때 하면은 생강을 또 시장에 가서 사와야 되고 이러니까 이렇게 설탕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담아 놓으면 국물김치 할 때도 이렇게 넣고 한 숟가락 넣고, 매운 김치 담을 때도 요거 넣고, 또 생선고기 할 때, 생선 할 때 지금 이거 이 생강을 시장에서 한 뭐 5,000원짜리 사가 오면 냉장고 넣어놓으면 생강이 잘 썩어요. 그러면 생강 썩은 거는 도려내고 해 먹을 수도 없고 버려야 되니까 통째로 버려야 된다 하더라고. 생강은 썩으면은 거기 독소가 많이 들어 있어 가지고 삐지내고 해 먹으면 안 된다 해 가지고 이렇게 5,000원치 10,000원치 이래 사오면 이렇게 설탕에 절여 놓으면은 변하지 않으니까 저는 이렇게 해가 먹습니다. 이렇게 해놓으면은 생강 걱정 안 하고 음식에 이어 먹을 수가 있고, 이거 생강이 따뜻한 성분이라니까 특히 겨울에 감기 걸렸을 때 이렇게 담아 가지고 생강을 깨끗이 씻어 가지고 또 흙 없이 해가지고 껍질을 칼로 딱딱딱 긁어내고, 믹서기, 여기 믹서기 있네. 이거 신일 믹서기. 이게 힘이 좋고 대용량으로 해도 되고 가정에서는 이게 좋아요. 이게 예. 여기다가 딱 갈면 안에 날이 이렇게, 날이 어디 갔나? 요 날이 이렇게 딱 생겼거든요. 이게 지금 요 뭐라 해놨노? 분쇄 칼이 있고 또 카트 칼이 있고, 예, 또 믹스 칼이 있고 이렇더라고요. 이게 성능이 참 좋아요. 이 모타가 옛날 거보다도 이 모타가 이게 좀 용량이 큰가 힘도 좋고, 그래서 오늘 이 생강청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햇생강 올해 또 이거 이렇게 설탕을 1:1 비율로 해가지고 이렇게 담아 놓으면은 김장할 때도 요거 이제 다음 주 김장할 건데 미리 일을 이렇게 해놔야 김장할 때 할 수 있거든요. 김장할 때 마늘 까고 생강 까고 다 해가 하려고 하면은 시간이 촉박하니까 이렇게 딱 청을 요 담아 놨다가 요걸 사용하면은 김장할 때 바쁜 걸음 안 치고 좀 여유롭게 김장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요래 생강청을 한번 담아 봤습니다. 이제 요거 앞에 담은 거는 이거 남았고, 이제 이거 담아 가지고 요번에 이제 김장하고 남으면은 음식할 때 국물김치, 봄에 국물김치 담고 여름에 국물김치 담고 할 때 이제 요걸 사용하려고 지금 한 통 만들었습니다. 이것도 이번 주에 밭에 가서 생강 씨를 10,000원어치 심었는데 반은 죽고.